독서가 스트레스이신 분, 독서해야 할 책들이 너무 많은데 독서력이 안 받쳐주시는 분들 주목해주세요. 왜 100년 전과 같은 독서의 기술로 독서를 하고 계십니까? 시대는 계속 혁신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대, 새로운 독서법이 필요합니다. 바로 퀀텀 독서법입니다. 이 퀀텀 리딩은 단순한 속독법이 아닙니다. 마치 게임 체인저처럼 책을 순식간에 읽고 내용도 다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책을 3배나 빨리 읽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것도 단 3주 만에 독서력이 최소 3배, 최대 10배 이상 향상됩니다. 미국의 포토리딩과 일본의 속독법을 뛰어넘는 한국의 국민독서법, 퀀텀 독서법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성인 8,000명이 수강하고 배운 유일무이한 독서법 수업입니다. 1년에 500권을 독파할 수 있는 독서 천재가 될 수 있습니다. 10대 학생부터 70대 어르신까지 누구나 배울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one page를 한 번에 읽고 다 이해하는 one page reader로 도약하기도 합니다. 난독증 환자도 수업에 오셔서 처음으로 글자를 읽어낼 수 있게 되었고, 성인 아들과 함께 참여하신 70대 어르신이 아들보다 더 독서력을 잘 하게 되었습니다. 퀀텀 독서법 수강생 중에 역대급으로 양페이지 리딩을 하셨습니다. 퀀텀 리딩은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마치 BTS가 세계를 정복했듯 여러분도 더 빨리 더 많은 책을 독파하여 빛의 속도로 자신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성공은 얼마나 많이 읽느냐와 관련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누가 그럴 시간이 있을까요? 바쁜 현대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독서의 기술이 바로 한 시간에 한 권, 퀀텀 독서법입니다. 퀀텀 리딩은 최소한의 시간으로 최대한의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비밀 무기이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 휴대폰 연구원 출신 3년 1만 권 독서가이신 김병완 작가님이 운영하는 대한민국 1등 책쓰기 독서법 학교 김병완 칼리지로 오셔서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 대한민국에서 베스트셀러 작가를 가장 많이 배출한 책쓰기 학교 김병완 칼리지는 네이버 카페로 오시면 됩니다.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